장 말씀입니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사람이 자기가 죄를 지어서 당하는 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말없이 받지만 어, 사실은 다른 사람의 잘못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있지요. 학교 다닐 때 내가 떠들지 않았는데 다른 애들 떠들었다고 선생님이 단체 기합을 주면 나도 어쩔 수 없이 벌을 받습니다. unfair하죠. 속상하죠. 근데 그게 학교에서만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에, 옛날에 아이엠에프 때는 김영삼 대통령과 그 정부들과 대기업들이 뭔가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외환위기가 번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온 국민이 고통을 겪었는데 중소기업들 무너지고 사람들이 다 직장으로 쫓겨나서 나왔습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도 온 국민이 그냥 동시에 몸살을 앓았습니다. unfair하죠. 그런데 그것이 사실은 인생입니다. 이 세상이 제대로 정상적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면은 남의 죄 때문에 내가까지 영향을 입어서는 안 되는데 우리가 알다시피 타락한 세상 아닙니까? 이 세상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데 다른 사람의 잘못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고난을 겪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 보는 선지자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엘리야와 사렙다 과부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과연 우리가 겪는 고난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엘리야는 디셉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북이스라엘 사람입니다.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갈라지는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여로보암의 나쁜 길, 나쁜 길을 걸었습니다. 모든 왕들이 뭐 쿠데타도 일어나고 사람도 죽이고 하면서 왕이 됐는데 그 왕들이 다 나쁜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악한 왕이 두 글자로 아자로 시작하는 아합 왕이고 그 부인은 유명한 이세벨이다. 그래서 두 부부 악당들이 왕위에 있는 동안에는 그 선대의 왕들보다 가장 뛰어난 나쁜 업적을 쌓은 것이죠. 나쁜 쪽으로 가장 뛰어난 쪽으로 왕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바로 지금 그 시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하필 그 시대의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십칠 장 이야기를 보시면 이제 엘리야가 등장하는데 네 가지 이야기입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합니다. 내용은 무엇입니다. 너 이제 왕한테 가서 하나님의 경고를 전달해라. 뭐죠? 아합 왕, 너희가 이렇게 잘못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북이스라엘에 비를 내리지 않겠다. 이제 너희들은 기근이 된다. 기근이 내리고 농사가 안 되고 사람들이 굶어 죽을 것인데 어쨌거나 너희들이 돌이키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작정한 때까지는 비가 내리지 않게 하겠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빨리 회개하라는 뜻인데 아합이 듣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다시 이제 기근이 내리게 되고 이슬, 비는커녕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사건은 비가 안 내립니다.
그 사람들이 다 이제 목말라 죽고 있어요. 엘리야 어디 뭐 가서 먹을 데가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뭐 남은 우물물을 어떻게 길어서 먹겠지만 엘리야를 누가 뭐 지금 왕한테 나쁜 말을 한 이 반정부 선지자에게 뭐 누가 뭐 하나 갖다 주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엘리야를 위해서 피난처를 만들어줍니다. 저쪽 기라 시내가로 가라. 아무도 없는 광야에 시냇가 하나 있어요. 근데 거기 가니까 그래도 물이 아직 졸졸 흐르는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가면 물을 먹고 사니까. 이 온 천하에 가뭄이 들었는데 거기서 물을 마시며 살아라. 그래서 물을 마시면서 삽니다. 먹을 건 없잖아요. 근데 까마귀가 아침 저녁으로 빵과 고기를 가져다 줘요. 뺏어 먹었는지 아니면 갖다 놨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만 어쨌거나 그 까마귀랑 같이 있으면서 이제 까마귀의 밥을 먹으면서 엘리야가 먹고 살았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가 더 문제인데 팔 절에 보면, 아니 칠 절에 보면 이제 비가 안 내리니까 상류의 근원까지 다 말라요. 이제 시내까지 말라버렸어요. 이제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쪽을 예약해 놓으셨는데 그거는 시돈 땅입니다. 예, 이스라엘의 이 해안가인데 그 북쪽으로 넘어가면 시돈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아예 이스라엘에는 비가 안 내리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넘어가지고 시돈, 여기 말하면 시애틀 전역이 비가 안 내리고 벨링햄 넘어서 밴쿠버까지 넘어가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까지 넘어가서 거기 살아라. 그래서 한 집을 예약해놨는데 거기가 하필 과부집이다. 그래서 아들 하나 있고 과부 다 있는 그 가난한 집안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딱 만나요. 또 그, 그 동네 가서 만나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나를 이렇게 내가 좀 당신 집에서 머물도록 이렇게 어레인지가 돼 있다고 말을 한 것이죠. 과부가 웃습니다. 하도 기가 막혀서 내가 지금 마지막에 굶고 굶고 하다가 도무지 안 돼가지고 이제 남은 이 밀가루하고 기름하고 해가지고 섞어서 반죽을 해가지고 남은 걸로 전병을 만들어줘. 이 빵을 만들죠. 빵을 만들고 구운 다음에 그걸로 먹고 죽으려고. 그걸 먹기 위해서는 또 이제 땔감을 구해야 되니까 지금 땔감을 줍고 있는데 당신을 만난 거예요. 지금 내가 이 땔감이 왜 죽는지 알고나 하는 소리요? 하고서 헐 하고 있는 거죠. 어쩌나 엘리야가 가서 여차여차 하니까 뭔가 뜻이 있겠지 하면서 그 집에 같이 삽니다. 기적이 일어나죠. 그 때, 그 빵을 먹고 죽어야 되는데 그 봐보니까 또 밀가루 가닥이 이렇게 남아있고 그래서 또 먹고 살게 되고 기름이 또 떨어졌는데 기름이 이렇게 배어 나오는지 스며 나오는지 기름이 계속 나와요. 끊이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엘리야와 이 두 명도 못 살았는데 이제 엘리야 세 식구가 같이 모여가지고 그 계속 빵을 먹고 살 수 있게 되었다. 기적이죠. 네 번째 사건은 십칠 절부터입니다. 그러다가 애가 죽어요. 이 청년이 죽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요? 도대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나한테까지 찾아와가지고 이런 재앙을 내립니까? 내가 뭐 잘못했습니까? 원망을 하죠. 엘리야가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어쨌거나 뭐 다락에 올라가서 애를 갖다가 하는데 그 다락에서 엘리야가 간곡하게 기도하고 이럴 때 애가 살아나요. 애가 아니라 청년이 가르치죠. 청년이 살아나요. 그걸 보고 나서 이제 엄마가 고백을 합니다. 그 과부가 사렙다 과부. 이제야 저는 당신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시라는 것과 당신이 하시는 일이 참으로 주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끝납니다. 재밌는 사건이고 많이 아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죽은 사람도 살렸고 비를 내리지 말라 그랬더니 비가 안 내리고 또 까마귀에 뭐 고기를 먹고 또 뭡니까? 밀가루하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으며 죽은 청년도 살렸던 이 파워풀한 능력의 소유자 엘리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 질문이 이것입니다. 왜 이 사렙다 여자는 엘리야를 처음부터 믿지 않았을까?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났는데 물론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그 이방 여인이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알고 받아들이고 계속해서 빵도 같이 구워먹는 그런 사람인데 처음부터 그 엘리야를 뭐랄까 제대로 믿었다기보다는 왜 그냥 이렇게 별로 감동이 없이 있었을까? 그러다가 나중에 자기 아들이 죽었다 살아난 다음에야 이십사 절 같은 고백을 하는 것인가? 이제야서야 저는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 그 전까지는 뭐라고요? 그냥 지나가는 거지가 와서 도와주나 보다 이렇게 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도대체 그 여자는 왜 이제 와서야 고백을 하는 것일까? 그 고민이 있습니다. 우리가 엘리야 그러면 엘리야에 대한 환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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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야는 아 유명한 선지자, 훌륭한 선지자, 뭐 되고 싶은 사람, 본받을 만한 성경 위인 이렇게 생각하는데 좀 다시 한번 보잔 말이에요. 엘리야가 정말 그렇게 흠모할 만한 사람인가? 엘리야는 매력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되고 싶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예언을 한번 보세요. 어, 선지자가 와서 여러분에게 예언을 한다 그러면 웬만하면 복을 주고 위로를 해주고 아, 내년에 여러분들에게 큰 복이 임할 것이다. 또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하면 훨씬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사람한테 뭐 큰 대접도 하겠죠. 아, 말로라도, 말로라도 큰 위안이 됩니다 하면서 밥이라도 한 끼 줄 텐데 엘리야는 무슨 예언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전역에 비 한 방울 안 내릴 것이다. 아합과 이세벨의 죄를 봐라. 온 이스라엘 범죄한 것을 보면서 너희들 이 전역에 비가 내리지 않는다.
재앙을 선포하는 선지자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하나님은 복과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고 재앙과 힘듦, 기근과 시련은 이건 나쁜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재앙을 내릴 때 이게 매치가 잘 안 돼요. 하나님이 벌을 줬다 그럴 때 힘들어요. 내가 곤고한 게 하나님의 뜻에서 되었다? 이게 문장이 안 맞아 들어가요. 하나님은 좋은 것만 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시련을 주시는가? 이게 매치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여자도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이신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나의 죄를 기억나게 하시며 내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왜 이런 짓을 하십니까? 이런 고백, 이렇게 불평을 하는 거 아닙니까? 엘리야의 말은 그 자체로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의 행색이 좀 초라하잖아요. 상상을 해보세요. 제가 엘리야라도 그런 건 하기 싫어요. 왜냐하면은 시애틀 지역에 삼 년 동안 이제 비, 앞으로 비가 안 올 것이다 해놓으면 나는 시애틀 안 사나? 나도 지금 비가 안 내리는 거죠. 그럼 어디 가서 뭐 쫄쫄 시냇물을 그래도 먹, 흐르는 걸 먹고 살지 않았냐? 까마귀가 물어다 주지 않았냐? 목사님, 까마귀가 물어다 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농사도 안 짓고 일 안 해도 까마귀 먹고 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러신 분이 있습니까? 야, 엘리야 좋았겠다. 뭐 물도 있겠다. 그럼 여러분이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번 여름 캠핑 갈 때 생수 사가지 마시고 거기 있는 시냇물을 <laughs> 끌어다가 드실 생각하시란 말이에요. 물 길어서 먹으면서 엘리야가 얼마나 처량했겠는가. 먹을 것도 없어가지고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대접할 만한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엘리야는 혼자서 가서 있으면서 동물들의 왕과 같이 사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까마귀 음식을 뺏어먹고 살았습니까? 그 행색이 어쩌겠느냐. 근데 그나마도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있을 데를 찾지 못하고 저 타국까지 갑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시돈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그것도 시돈의 왕도 아니고 시돈에서 지금 죽으려고 그러는 과부네 집에 가서 그 과부의 음식도 뺏어 먹으려고 하니 과부가 생각하겠죠. 당신이 하나님이면 <laughs> 나는 무슨 왕이냐. 어? 오죽 못났으면 우리 집에까지 왔느냐. 근데 이 사람이 착해가지고 엘리야를 거둬주면서 먹여주죠. 그러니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믿어지겠습니까? 물론 기적은 봤어요. 기적은 있었죠. 밀가루가 밀가루 푸대에 계속 가루가 남아있어요. 그리고 기름병에 기름이 계속 나와요. 아, 그 정도 되면 사렙다 과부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으면 믿어야 되지 않을까? 성경 자세히 한번 보세요. 밀가루가 펑펑 솟아났다고 되어 있습니까?
밑바닥에 가루가 끊이지 않고 있었다 그래서 그래 가루 털털 털면 또 나오고 털털 털면 나오고 해서 있는 거지, 뭐 가루가 펑펑펑펑 쏟아져가지고 온천처럼 막 놓았으면 그러면 과부댁 밀가루 상회가 돼가지고 계속 그걸 팔아서 돈을 벌었겠죠. 기름이 솟아났다 그랬습니까? 참기름병을 짜가지고 이렇게 구십 도로 기울여가지고 하는데 이게 계속 나와가지고 그냥 먹고 산 거예요. 그거랑 이렇게 반죽을 해가지고 산 거예요. 만약에 계속 나왔으면 여기 참기름 가게를 만들었죠. 팔자를 고쳤겠죠. 그러나 이 사람은 끝날 때까지 계속 과부네 집, 가난한 집이에요. 그냥 세 명 먹고 사는 정도의 가루와 기름이 나온 거니까 기적은 있었어요. 근데 그 기적이 콸콸 기적이 아니라 찔찔 기적이에요. 과부가 그걸 보면서 별로 감동을 못하죠. 너의 행색에 맞는 고만한 그냥 기적, 찌질, 찌질한 기, 기적들이 그냥 계속 나오는구나. 콸콸도 아니고. 그래서 계속 그걸 해요. 더 재밌는 사실은 장작은 하나님이 안 주시죠. 장작과 <laughs> 기름과 빵이 있어야 밥을 해 먹을 거 아닙니까? 장작은 안 해요. 그럼 누가 가져가야 됩니까? 이제 엘리야가 아들하고 같이 가서 장작을 건져야 돼요. 아시겠지만 가뭄이 일어나고 이스라엘 가뭄이니까 그 옆에 있는 시돈도 같이 가뭄 영향을 받았을 텐데 가뭄이 있으면 장작도 부족해지는 건데 멀리 가서 가뭄 장작도 어떻게 가져와가지고 하면서 해야 돼요. 제 생각에는 그 군식구가 붙은 군식구 같은 엘리야랑 그 아들이 계속 가서 장작을 대고 그 엄마는 계속 밀가루를 털면서 제가 밥을 해 먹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 당신이 하나님이라면, 당신이 하나님이면 그래 밀가루 나오고 기름 나왔다. 그러면 장작은 어딨냐? 장작까지는 난 못해. 이게 지금 엘리야의 한계였어요. 엘리야가 별로 할 말이 없어요. 행색도 그런데다가 지금 하는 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과부네 집에 있으면서 엘리야가 호의호식한 게 아닙니다. 자기도 여기 비와라고, 비 오지 말게 하라고 그 재앙을 선포한 다음에 자기도 그냥 행색이 너무너무 힘겨운 상황에서 같이 이스라엘의 고민을 같이 동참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 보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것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기가 쉽지 않죠. 그러다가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되는 겁니다. 아들이 죽어요. 엄마가 참다 참다 못해요. 하소연을 하는데 엘리야를 향한 게 아니라 엘리야를 향한 하나님, 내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라고 불만, 불만을 토로하는 것이죠. 엘리야가 마침 그 아들을 살려냅니다. 성경에서 죽었다 살아난 사람이 몇 명 없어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엘리, 사렙다 과부의 아들입니다. 그것을 보고 나서야 비로소 사렙다 과부가 고백합니다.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알겠고 지금까지 당신이 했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이제 알겠다.
그 전까지는 엘리야 과부도, 아니 사렙다 과부도 엘리야를 겉으로만 판단한 것이죠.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겉으로 판단해서 삐까번쩍하고 멋있고 화려하고 돈, 돈 있고 힘 있고 뭔가 멋있고 축복이 있고 뭐 위로가 되고 뭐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 것이고, 그 반대가 되면 이건 잘못 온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렙다 과부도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하나님과 어떤 벌, 하나님과 고난 이 같이 연결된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이해가 잘 안 돼. 하나님, 복, 형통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에 문제가 좀 생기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생각까지도 헷갈리게 되는 것이죠. 인생의 힘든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부인합니다. 이게 지금 잘못 찾아온 걸 거야. 번지수를 쟤한테 가야 되는데 왜 나한테 왔을까, 하나님? 나는 지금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불평합니다. 하나님, 내가 무슨 잘못이 있어? 이게 지금 나에 대한 보답입니까? 하면서 불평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의 상황을 겪어야 되는데 그것을 적응하지 못합니다. 이게 내가 받을 고난이 아닌데 왜 내가 지금 받고 있는가? 그리고 하루라도 빨리 이걸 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주님, 잘못하셨습니다. 여기가 아니고 절로 가야 됩니다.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생각이 고통은 악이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좋은 것만 주신다고 했는데 이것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만약에 이 고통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떨 것입니까? 이 곤고한 세월을 가지는 것이, 곤고한 세월을 막겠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것을 전해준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잘 전해준 거라면 어떻게 될까요? 너의 죄 때문에서가 아니라, 과부가 무슨 죄를 졌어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죄를 지은 것 때문에 온 이스라엘과 그 주변에 있는 시돈까지도 다 지금 메마른 상태가 되어서 있었다. 그래서 너 죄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이 지금 이스라엘과 그 인접 국가들이 다 지금 기근을 겪고 있다. 근데 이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할 때 과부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느냐면, 그 이스라엘 아합 왕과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나도, 선지자인 나도 지금 시냇가에서 먹고 까마귀랑 같이 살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도망까지 온 거다.
이스라엘 전체가 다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 나는 하나님의 선지자니까 하나님이 비추 계신 온갖 맛있는 것을 먹고 삼 년 동안 살아야겠다. 그렇게 한다면 그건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입니까? 온 이스라엘이 다 고난을 겪고 있는데 어, 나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항상 그 햇빛만 쏟아지고 항상 좋은 길로만 가야 되고 모든 재앙은 나를 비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그것은 이기적인 크리스찬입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그릿 시내가로 피했습니다. 그리고 사르밧 과부에게 피했습니다. 그러면서 엘리야는 그 시간을 버텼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 이 시기를 겪어내야 된다는 사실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든지 가서 까마귀한테 가서 뺏어먹는 한이 있더라도 거기서 살아남았고, 이방인에게 가서 그것도 과부에게 가서 밀가루를 구걸할 정도로 그렇게 해서라도 구차한 목숨을 연명해 가면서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시련의 시간이라는 걸 그가 알았기 때문이고 이것을 넘어가야 된다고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뒤로는 사렙다 과부도 이것을 알고 나서는 같이 견뎌냈을 것입니다. 전체가 다 하나님의 재앙 속에 있죠. 이거는 어디 이스라엘 어디로 피해도 이것은 피할 수가 없고 심지어는 국경을 넘어가도 이 가뭄을 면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 우리는 그때 비로소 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만약에 이러한 가뭄과 같은 시절이 우리에게 닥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가뭄에 우리는 마른 목을 축이면서 마른 목의 갈증을 느끼면서 마지막으로 남은 음식 가지고 떡을 해먹고 아들과 함께 죽자 이러면서 죽기를 바라야 되는 것인가? 아니면 엘리야처럼 자기 조국에 대한 재앙을 선포한 다음에 자기도 조국과 함께 사라져가야 되는 그런 운명을 맞아야 되는 것인가? 근데 북이스라엘 보세요. 우리가 지난주부터 계속 했듯이 이 나쁘고 악하고 정말 쓸모없는 북이스라엘, 앞으로도 계속해서 회개의 기미가 안 보이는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애착을 갖고 계십니까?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시고 엘리야까지 보내시고 또 이런 경고까지 주시고 엘리야도 힘든데 이런 경고까지 주시면서 엘리야를 시돈까지 피난을 시키면서까지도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을 하여간 하나님이 움켜쥐고 계시지 않으세요?
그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면 그 선지자는 어쨌거나 이런 구차하지만 살아남아야 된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 자기 체통을 버리고 그릿 시냇가로 갑니다. 인간으로서의 그 자존심도 버리고 까마귀랑 같이 주워먹고 삽니다. 까마귀가 물어다 준 음식은 정결한 음식은 아니라고 할 수 없어요. 그 음식 자체를 어디서 물었는지 몰랐지만 사람들은 생각하기에 보통 그 우상 바알신 아세라신에게 바쳤던 제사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 산의 서낭당에다가 다 갖다 놓은 제사 음식을 까마귀 어디서 물고 와가지고 엘리야에게 전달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그것은 그 자체로 좋은 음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걸 먹고 살아요. 어디 먹을 데가 없어서 이방에 있는 이방 여인한테 가서 이스라엘 선지자 가서 달라고 하면서 거기서 몸을 보태면서 삽니까? 굉장히 초라하지만 살아남았습니다. 왜? 이 고난이 하나님의 주신 고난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스라엘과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순간부터 생로병사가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순간 이것이 천국이 아니고 죄 많은 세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 순간부터 우리는 이 세상의 현실을 직면하게 됩니다. 아, 여긴 쓰레기통이구나. 그래서 우리한테 참 구원이 필요한 거구나. 그 구원이 오시는데 오시기 전까지는 뭐다? 불공평하고 매쓰고 여기는 재앙이고 기근이고 이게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거구나. 그래서 사고와 사건이 끊이지 않는데 그것은 나한테도 동일하게 형통, 동일하게 해당이 되는구나. 크리스천이라고 모든 것이 다 해. 그거 다 피해가는 건 아니구나. 나이가 늙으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죄를 안 져도 나이가 늙으면 삐걱대고 아프고 그냥 그렇게 망가져가는 게 우리 인간이구나. 온 지구가 지금 단체 기압을 받고 있든지 하여간 죄로 물들었기 때문에 이 기근 상태에서는 우리가 빠져나갈 길이 없구나. 여기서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나만 잘 돼야 되지 이런 희망을 가지면 안 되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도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근데 거기에 은혜가 있습니다. 비록 구차하지만 이, 이, 이 하필 북이스라엘에 태어나가지고 북이스라엘에 선진한 엘리야가 참 자신의 출생을 한탄했겠지만 남유다에 태어났으면 그래도 좀 하나님 잘 섬기면서 좋은 선지자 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내가 이렇게 되느냐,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은혜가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그릿 시냇가가 있어요. 거기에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기적이 있어요. 사르밧 과부한테 갔지만 거기에서도 밀가루와 기름이 끊이지 않는 기적이 있어요. 거기서도 그 사르밧 과부의 그 정성임에도 불구하고 거기 죽음의 그림자가 비껴나가지 못하지만 다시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 은혜가 이 가뭄 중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 가뭄의 때를 견뎌내야 됩니다. 이, 이 죄 많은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태어날 때부터 디폴트가 원래 쓰레기통이다. 재앙과 사건이 가뭄이 비껴나가지 않는 곳인데 여기서 그래도 과연 우리가 밀가루와 기름병이 끊어지지 않는 그 기적을 맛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을 살려주시는 그 기쁨을 맛보면서 우리가 살 수 있는가? 그 기쁨을 인정하고 사렙다 과부처럼 아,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나는 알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갈 수 있는가? 그 전까지는 사렙다 과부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면서 어쩌면 긴가민가 살았을지 모르겠지만 이 사건 이후로 사렙다 과부는 자기가 모시고 있는 이 엘리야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며 도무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 엘리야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큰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서 그의 공궤하는 사역에 큰 힘을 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아는 엘리야, 우리가 생각했던 엘리야는 크고 화려하고 힘이 많은 선지자였지만 사실 그의 삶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살면서도 그 어려움을 자기가 직접 겪어가면서 살았던 삶이었다. 뭔가 뽀대가 나지 않는 삶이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사느라고 해서 그 엘리야와 그 과부의 집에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임했다. 그래서 고난을 겪는 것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가 아픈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고 속상하지만 우리가 버텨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늙어가는 것도 어디가 고장나는 것도 다 주님의 손 안에 들어있습니다. 힘들지만 버텨내야 하는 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일은 바로 그릿 시냇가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련하신 장소가 있습니다. 그릿 시냇가도 가뭄의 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졸졸 흐르는 시냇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까마귀가 있습니다. 거기서 살려줍니다. 시돈도 가뭄이 들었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과부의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어렵지만 힘들지만 아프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서 우리는 은혜를 간구하면서 그 은혜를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도구가 또 정해진 때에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뭄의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혜의 날개 아래 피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때 기근이 그치고 비가 내리는 그날이 와서 우리가 다시 살게 될 그날, 그때까지 하나님은 우리가 생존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실 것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의 십팔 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And we know that for those who love God, all things work together for God, for good, for those who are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 이것이 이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작은 기적들을 경험하면서 고백하는 과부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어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작은 일에서 은혜를 받는 그 고백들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육 장 우리 찬송 같이 드리시겠습니다.